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의 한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오래 살려면 이곳을 수시로 만져라 입니다. 여러분 혹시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신가요? 누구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곳을 수시로 만지게 되면 건강은 물론 오래 살 수 있는 비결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매일 오 분의 투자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건강을 지키기 위해 매일 만져야 하는 곳은 바로 종아리입니다. 우리 몸은 중력의 법칙에 의해 하체의 혈액이 칠십 퍼센트가 모여 있다고 하는데요. 심장은 피를 내뿜는 근육과 기능이 있을 뿐 멀리 간 피를 회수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종아리가 하체의 혈액을 위로 올리며 원활한 혈액순환을 돕는 제이의 심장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혈액 공급을 위해 쉬지 않고 끊임없이 계속 펌프질을 하면서 말이죠. 문제는 종아리의 근육에 문제가 생겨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끔찍한 상황이 벌어진다고 하는데요. 심장을 통해 내려간 혈액이 다시 위로 올라오지 못하게 되면서 심장에 무리가 가게 되고 심비대증과 심부전증과 같은 건강 악화로 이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종아리의 기능 저하는 온몸에 원활한 혈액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에 몸이 차가워지는 저체온증과 각종 장기의 기능 저하로 인해 면역력까지 떨어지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종아리의 통증과 함께 정맥순환이 되지 않아 저린 증상과 함께 부종이 나타나면서 방치할 경우 하지정맥류와 신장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한번 종아리를 만져보실까요? 탄력이 있나요? 종아리는 따뜻한가요? 혹시 흐물거리는 느낌은 없나요? 만약 현재 탄력이 없고 차갑고 흐물거리는 느낌이 있다면 혈액이 원활하게 회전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이 상태로 방치할 경우 멀지 않은 미래에 질병이 찾아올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매일 종아리 오 분만 마사지하면 건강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하루 오 분만 주물러도 혈액순환이 잘 되고 몸이 따뜻해지면서 면역력이 다섯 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또한 오 분의 종아리 마사지는 단기간에 혈압 수치를 낮춰줄 뿐만 아니라 숙면을 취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일본의 외과의사였던 고 이사카와 요이치 박사는 종아리 마사지를 통해 혈류를 개선하면 질병을 막거나 치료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또한 그는 종아리 마사지를 열심히 하면 혈압이 안정되고 불면증과 우울증이 사라지며 뇌세포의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되기 때문에 치매도 예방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종아리의 효능을 알고 있었던 그는 외과의사의 길보다는 종아리 마사지 요법을 연구하는 데 일생을 보내며 생전에 많은 종아리 마사지 관련 치료 기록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종아리 마사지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전문 마사지사에게 받을 필요 없이 그냥 혼자 주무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방법만 기억하면 좋다고 하는데요. 혈액을 심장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아킬레스건부터 종아리 근육 쪽으로 손으로 밀어 올리는 것인데요. 만약 손으로 하는 게 어렵다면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에 삼십 초씩 총 일 분만 투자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 방법을 하루에 여러 번 반복해도 정말 좋다고 하니까요. 꾸준히 하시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종아리 마사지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는 것이 쉽진 않지만 하루 오 분의 투자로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하니 오늘부터 수시로 종아리 마사지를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